오늘도 다이소에서 산 자연씨앗 2종 세트, 적상추 있잖아요. <laughs> 적상추를 한번 발화시켜봤어요. 자, 짜잔! 이렇게 적상추 씨앗으로 발화시켜봤어요. 뿌리 벌써 나왔죠? 뿌리 나왔고 이파리 나왔고, 이제 이거 그대로 스티로폼 박스에 또 심어줄게요. 깻잎처럼. 깻잎 이렇게, 깻잎 이렇게. 이거 1을 됐는데 또 안 눌러봤어요. 자, 요거 있죠? 그러면은 바로 심어볼게요. 고! 적상추. 다이소에서 산 적상추. 자, 또 여기다 심었어요. 이야, 이렇게 심어놨고요. 이거 한 칸에 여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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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어놨거든요. 총 3칸 있으니까 18개 심었네요. 남은 씨앗 또 있어요. 이거는 엄마한테 줄 거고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 잎 올라오면은, 잎도 올라오면은 영상 찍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